사도들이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성령의 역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복음을 전할 때 두 가지 일이 있었는데, 하나는 말씀을 전할 때마다 듣고 회개하고 믿음으로 나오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성령을 통해서 듣는 자들에게 역사하신 거죠. 그런데 또 다른 역사는 오늘 말씀에도 등장하는 사두개인들과 또 대제사장, 대제사장들에게 있었던 일이었는데, 십칠 절 말씀 보면 그들이 사도들이 행하는 일과 그들로부터 복음을 들었을 때 오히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한 것입니다. 십칠 절 보면 대제사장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 즉 사두개인의 당파가 다 마음에 시기가 가득하여 일어나서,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성령의 역사가 있는가 하면 다른 한쪽에서는 사단의 역사가 있고 마귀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는, 그러니까 마음의 시기가 가득한 대제사장과 서기관들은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이제 사도들을 이제 옥에 가두게 됩니다. 그럼 하나님이 이 일을 보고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온 땅에 복음이 전파되는 겁니다. 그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그냥 듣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믿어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복음 전파되는 것이 막히지 않도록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거죠. 복음이 전해지는 것이 그 길이 열려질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께서 사자를 통해서 밤에 옥에 갇혀있던 사도들을 옥문을 열어내시고 이제 끌어내시는 겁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 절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하나님은 이 복음을 전하는 일, 전도하는 일, 이 일에 대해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신 겁니다. 그래서 옥에 갇혔다가 나온 사도들이 성전에 가서 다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거죠. 그런데 옥에 가두었던 그 대제사장이나 사두개인들의 입장에서 보면 지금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난 겁니다. 옥에 가두었는데 가보니까 옥문이 열릴 흔적도 없고 사람들이 든든히 서서 옥을 지키고 있었는데 분명히 그 옥문은 잠겨 있었는데 가보니까 그 안에는 자신들이 가두었던 사도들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의 상식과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일어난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를 해주신 거죠.
어, 옥에서 나와 복음을 전하는 사도들을 이제 다시 잡아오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는 어떻게 하지를 못합니다. 그 이유를 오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백성들을 두려워하기, 두려워했기 때문이라. 진짜 두려워해야 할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하는데 사람을 두려워하는 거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향해서 경고합니다. 다시 예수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지 말라고 공회 앞에다 잡아놓고 또 가르치지도 말라고 다시 한번 경고를 합니다. 그러나 사도들은 똑같이 반응을 하죠. 여전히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계속해서 이제 복음을 전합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해야 할 일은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인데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이라면 어떠한 위협과 두려움 속에서도 계속 감당해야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리고 그 일 중에 하나가 이제 복음을 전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금 말씀해 주시고 이 생명의 말씀을 가서 전하라고도 말씀을 해 주시고 사명을 주시고 사도들이 그 위협 가운데도 계속 복음을 전하는 일을 이제 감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먼저는 계속해서 만나게 되는 그 협박과 위협 혹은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왜냐하면 두려움을 이기는 믿음이 없으면 계속해서 사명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우리가 또 여기서 기억해야 할 것은 복음을 전하는 일을 할 때, 주님께서 맡겨준 사명들을 감당할 때 그 성 일이 되도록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도우신다는 것을 기억하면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들을 감당할 때 능히 감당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사도들이 지금 위협과 협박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복음을 전할 때 어떻게 도우셨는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유대교 안에 영향력 있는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바리새인 가말리엘입니다. 이 율법 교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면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가 살아왔던 삶에 대해서 고백할 때 사도행전 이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그러니까 사울도 바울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 이 가말리엘 밑에서 율법을 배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대인들이 존경하는 율법 학자였기 때문에 그가 말하는 것을 다 따랐던 거죠. 존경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런 대제사장과 사두개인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을 자신의 힘이나 방법으로 어떻게 하지는 못하겠고, 그래서 이 일을, 이 상황을 어떻게 처리하고 해결해야 하는지 이제 가말리엘에게 가서 상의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가말리엘은 지금 사도들이 어떻게 복음을 전하고 있는지 이 상황에 대해서 이제 대제사장들과 사두개인들을 통해서 듣습니다. 그러면서 두 사람에 대한 이야기를 이 가말리엘이 해주는데, 먼저는 드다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해줘요. 드다라는 사람이 일어나서 전에도 많은 사람이 그들을 따랐는데 그가 죽자 따르는 사람이 다 흩어졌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도 따르는 사람이 많았는데 그가 망하자 결국에는 사람들이 따랐던 사람들이 다 흩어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드다라는 사람과 갈릴리 유다라는 사람이 이야기를 하면서 가말리엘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지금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대해서도 그렇게 크게 상관하지는 말라는 거예요. 그들이 복음을 전하면 전하게 그냥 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사도들이 믿고 따르는 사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과 복음이 사람에게서부터 났으면 드다나 갈릴리 사람 유다가 그렇게 된 것처럼 따르다가 어느 순간 그 일이 없어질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경우라면 그냥 두면 시간이 지나면 해결이 될 거니까 그냥 두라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데 만약 이 복음을 전한 일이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면 그것은 사람이 무너뜨릴 수 없고 도리어 그것을 막는 것이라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것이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 것이니 사도들이 하는 일을 그냥 두라는 겁니다. 그냥 두는 게 낫다는 거죠. 하나님의 일이라면 우리가 큰 잘못을 하는 것이고, 잘못된 것이라면 조금 지나면 그냥 좀 하다가 없어질 거니까 그냥 두라. 대제사장과 그 사두개인들이 가말리엘의 말을 듣고 그 말을 옳게 여깁니다. 아, 그렇구나. 그리고 이제 그렇게 따르게 돼서 사도들을 놓아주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러면 앞서 그런 표현을 했잖아요. 마음에 시기했다. 미워하고 시기했다. 근데 미워하고 시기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가말리엘의 말을 듣고 놓아주긴 하는데 그냥은 못 놓아주겠는 거예요. 이 마음이 시기하고 하는 마음, 미워하는 마음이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채찍질하여 때려서 놓아줍니다. 그리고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경고하지도 말라라고 다시 한번 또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사도들이 능욕을 받기는 했지만 복음이 전해지는 일이 막힘없이 계속해서 이루어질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면 이 일을 보면 복음이 전해지는 일이 계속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가말리엘을 통해서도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것이 막히지 않도록, 그것이 묶이지 않도록 역사하신 거죠. 물론 가말리엘은 자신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지금 어떻게 쓰임 받고 있는지는 몰랐을 겁니다. 내가 전체 하나님의 역사 안에서 이렇게 쓰임 받는구나는 모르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이 이루어지게 하기 위해서 일하고 계셨고 하나님의 일이 되도록 하나님이 도우고 계셨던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들, 일을 감당할 때 염려하거나 두려워할 이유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힘이 부족하면 성령으로 도우실 것이고, 방법이 필요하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다른 사람을 통해서라도 그 길이 열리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의 인간의 역사 안에 도우시는 방법인 거죠. 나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을 믿는다면, 신뢰한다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들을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믿음이 있으면 우리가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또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사도들이 이제 잡혔다가 다시 풀려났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하나님이 하시는 역사를 경험한 거예요. 다른 사람 몰라도 사도들은 아는 겁니다. 왜냐하면 방문의 옥문에서 옥문이 열리고 나오게 하시고 또 복음을 전한 일이 막혔는데 이 가말리엘을 통해서 자신들이 풀리게 하고 복음을 전하는 그 일들이 되게 하니까 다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경험한 거죠. 그 가운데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한 겁니다. 여러분, 사도들은 비록 능욕을 받았지만 어려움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일에 합당한 자로 내가 우리가 쓰임받고 있구나, 여겨지고 있구나 하는 것으로 기뻐합니다. 그래서 그 공회를 떠나 나오면서 너무 기뻐해요. 그러면서 계속 복음을 전합니다. 오늘 사십이 절도 함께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오 장 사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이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니라. 그래서 능욕을 받아 힘든 과정은, 어려운 과정은 있었지만 기뻐해요. 복음을 전한 일, 주님께서 맡긴 사명을 감당하는 것을 기뻐합니다. 그리고 계속 그 일을 감당하는 거죠. 그리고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사명이 기쁘세요?
별로 사명을 기뻐하는 경우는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사도들은 그 사명을 감당할 때 기뻐하면서 감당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뻐한다는 것은 고난이 없다, 혹은 어려움이 없다, 혹은 핍박이나 환난이 없다, 이런 뜻은 아닙니다. 그리고 기뻐한다는 것은 그 고난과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믿음으로 이겨냈다는 뜻이기도 해요. 믿음의 승리를 의미합니다. 이런 기뻐함으로 하는 것, 기쁨으로 하는 것, 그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교회 안에서 맡겨진 일, 기쁨으로 하는 것, 그게 믿음이고, 또 여러분 믿음 안에서 돌아보면 가정 안에서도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있어요. 때로는 아버지로, 어머니로, 자녀로, 부모로 맡겨진 일이 있는데 그 기쁨으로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일터에서도 맡겨진 일이 있습니다. 그 기쁨으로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쁨으로 감당할 때 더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억지로 해도 하긴 할 수 있어요. 그죠? 억지로 주어졌으니까 혹은 피할 수 없으니까 하는 것도 할 수 있는데 기쁨으로 감당할 때 더 잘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쁨으로 감당할 때 그 일을 통해서 결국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이왕 할 거, 그죠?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죠? 마음을 좀 바꾸면 돼요. 마음을 바꾸면 하나님의 은혜와 영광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도 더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의 삶에 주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때 나는 기쁨으로 감당하는 사람인가? 또 주님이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과 하나님의 역사를 믿고 감당하는가? 그럼 분명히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십니다. 또 그 일에 도움도 하나님이 이렇게 도우시는 거구나, 이렇게 일하시는 거구나 하는 것을 알게 하시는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을 믿고 맡겨진 일을 기쁨으로 감당하는 내가 되게 하옵소서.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도 주의 은혜 가운데 우리를 세우시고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찬송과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사도들이 복음을 전할 때 그 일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또 그 일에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이 무엇인지 보게 하여 주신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맡겨주신 일들을 감당할 때 주님께서 우리 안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일이 무엇인지 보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통해서 그 일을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그 길을 여시는 줄 믿습니다. 날마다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을 사모하고 주님의 은혜와 영광 가운데 승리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소망하며 부르짖을 때 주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